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일찍 제가 현수막을 붙였어요. 추수감사 주일은요, 다음 주예요. 십일월 십칠일 날. 그렇지만 먼저 붙여서 우리가 아, 한 달 동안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한번 감사 챌린지를 하자고 하는데 동참해 보겠다라는 마음을 여러분들 표정으로 한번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감사 영광 돌린 것이에요. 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드리는 감사, 우리가 드리는 감사, 이와 같은 제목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요, 감사책이에요. 감사책. 감사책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아닐 정도로 성경 전체가 감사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반드시 지키라고 정해놓은 절기 또한 감사와 깊은 연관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절기를 뜻하는 히브리어 모헤드, 모헤드라는 단어는요, 정한 날, 뜻깊은 날, 정한 날, 하나님께서 정하신 특별한 시간, 이것을 절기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우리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가 있어요. 삼 대 절기 가운데는요, 이 모든 절기의 그 의미 안에는요, 감사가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유월절은요, 민족 해방에 대한 감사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되어서 하나님 앞에 이 감사를 올려야 된다. 유월절, 예, 그 의미가 있고요. 맥추절 있습니다. 첫 열매 수확을 하나님이 이루게 하신 것, 열매 맺게 하여 주신 것, 광야 땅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 이 감사, 맥추절이에요. 초막절, 칠칠절이라고도 합니다. 오순절이라고, 초막절, 수장절이라고 합니다. 예, 초막절을 수장절이라고 하는데, 이 애굽에서 탈출한 사십 년 초막을 지고 살던 광야의 삶, 삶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 은혜를 은혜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는 절기가 있다면 바로 초막절인 거예요. 이 초막절의 의미, 지금 현재 우리가 드리고 있는 추수 감사 주일인 거예요. 할렐루야. 자, 이처럼 유월절, 맥추절, 이 초막절, 이 공통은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특별한 감사의 시간을 십일월 한 달 동안 올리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사 주간 감사에 대한 감사 챌린지 시리즈 설교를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 십 절, 우리가 드리는 감사, 첫째, 지난 날을 감사하는 성도가 됩시다. 선포합시다. 지난 날을 감사하는 성도가 됩시다. 네, 신명기는요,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모세가 모, 어, 모압 평지에서 지난 사십 년 광야의 삶을 회고하면서 출애굽 이 세들을 향해 마지막으로 전하는 고별 설교입니다. 고별 설교. 그래서 신명기에는요, 과거에 대한 내용이 많이 등장해요. 특히 사백삼십 년 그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뒤에는 애굽 병사들이 맹렬히 추격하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는 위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냈는지, 불뱀과 전갈, 더위와 추위, 배고픔과 목마름 같은 생존의 위협을 주는 광야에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고 인도하셨는지를 상세히 기록한 부분이 있다면 바로 신명기 말씀이라는 거예요. 과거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 예, 모세를 통해서 고별선교 가운데 과거에 이렇게 하나님이 지켜주셨다. 한편으로 하나님의 이 같은 돌보심과 분명한 은혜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 어떻게 하나님을 배반하고 불평하고 원망했는지, 특별히 부모 세대들이 어디에서 실패했는지 대해서 사건 하나하나를 떠올리며 이야기를 기록한 내용이 신명기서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진 세대는요, 일 세대가 아니라 이 세대였다라는 거예요. 사십 년 동안에 원망불평했던 자들은요, 들어갈 수가 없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누가 들어갔다가 누가 들어가게 되었다고요? 감사. 일 세대들의 모습을 통해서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원망불평하면 안 되겠구나, 감사의 소리를 내야 되겠구나 했던 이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 아이들이 보고 있는 입장에서 여러분들 원망불평의 소리를 내면은 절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자녀 가정 가운데서 여러분 감사의 소리를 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순복음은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의 부흥은요, 교회 안에서의 부흥은 하나님, 하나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이런 은혜가 있, 있습니다. 과거에 대한 감사가 넘치는 교회 가운데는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교회 가운데 부흥의 불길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말을 하느냐가 중요한데 일 세대들은요 다 지금 가나안 땅 앞에서 다 죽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지켜본 이 세대들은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그것을 가르쳐 준 사람이 있어요. 모세라는 거예요. 모세. 지난날에 감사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본문의 내용을 기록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보게 되면 이 절을 보게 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사십 년 동안이라고 있는 기록은요, 사십 년 동안 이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셨다라는 거예요. 지난날에 우리가 가오가 있고 부족함이 없도록 부족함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셨다라고 우리는 지난날에 감사를 외쳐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나이 환산하셔서 지금까지 돌아온 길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초등부 아이들에게 너 몇 년 살았니? 그랬더니 구 년 살았대요. 감사한 게 뭘까? 네, 감사한 책 읽을 수 있는 거, 글 쓸 수 있는 것, 네, 감사해요. 여러분들 십오 년 된 우리 중고등부 아이에게, 중, 중등부 아이에게 물어봅니다. 예, 지금 이곳에서 예배 드린 것 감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함 가운데서 이 성전 이곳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이 처소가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질서 속의 하나님이신데 연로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예우를 갖춰야 되는 것입니다. 왜? 지난날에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눈물과 땀방울이 있었기 때문에, 핏방울을 흘리면서 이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에 여러분 과거에 대한 감사를 무시해서는 절대 부흥의 불길이 일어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지난날에 우리는 감사의 소리를 올려야 된다. 모세가 그의 고별 설교에서 하나님께 베풀어 주신 은혜 사건과 부모 세대들의 실패했던 사건을 둘 다 언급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절대 잊지 말고 늘 감사의 삶을 살아갈 것을 당부하는 동시에 부모 세대의 실패를 절대 답습하지 말 것을 강조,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모세의 설교인 거예요. 우리 모두에게 지난 삶을, 세월을, 세월은요, 광야의 시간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광야의, 광야는요, 지난 날의 이 세월을 광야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치열, 치열한 광야를 지나며 이스라엘 백성처럼 불뱀과 전갈, 더위와 추위, 배고픔과 목마름과 같은 생존의 크나큰 위협을 받아야 했습니다. 성도들 중에는 직장에서 은퇴를 하신 분들도 있으며 직장을 이직한 분들도 계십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내는 슬픔을 당한 이들도 있습니다. 부채에 허덕이기도 하고 우울증과 공황장애 고통을 겪은 성도들도 있습니다. 가족관계가 금이 생겨 힘든 시간을 보내는 이들도 있습니다. 자녀들은 결혼시킨 가정도 있습니다. 자녀들의 결혼을 앞둔 가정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힘겨운 광야 속에서 하나님의 분명한 은혜가 있었다면 우리는 그 사실을 발견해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그 은혜가 있었기에 우리 모두 여기에 있다라는 사실인 거예요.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신명기는 사십 년의 광야길을 하나님께서 걷게 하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의 교만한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진짜 마음이 무엇인지를 시험하는 기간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거듭나기 위한 훈련이자 성숙으로 나아가기 위한 훈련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세월의 광야길을 걸으면 걸으며 우리의 심령은요, 하나님 앞에 가난해졌습니다. 정말 신앙의 밑바닥을 보기도 했고 내 신앙이 이 정도였는가 하는 절망도 느꼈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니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 모두 지금도 여전히 어렵습니다. 힘든 것이 많습니다. 버거운 것도 있습니다. 전 세계의 기후 이상과 전쟁의 전쟁 가운데 세계의 경제가 쉽지 않은 광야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금 광야를 지나가고 있는 상태인 것이죠. 하지만 지난 시간을 돌아볼 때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따라서 지난 삶 속에서 베푸신 주의 은혜, 영광 가운데 베풀으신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감사할 줄 아는 우리 순복음은성교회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감사 챌린지, 지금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가 됩시다. 우리 한번 선포합시다. 지금 베푸시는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가 됩시다. 아멘. 지금 감사해야 되는, 지금 현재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에 감사하지 못하는 자, 원망불평 계속하고 퍼붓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 현재 감사해야 되는데 꼭 질병이 와야지만이, 꼭 문제가 생겨야지만이 그때 감사를 찾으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감사, 그것이 진정한 감사인 줄 믿으시기 바라요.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어요. 목사님, 김 집사입니다. 어, 네, 할렐루야. 너무 오랜만이에요. 누구보다도 건강 관리를 잘해서 건강에 대해서 전혀 생, 거, 걱정이 않았던, 걱정이 없었던 육십 대 집사님이셨는데 오 년 전 갑자기 말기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건강만큼은 자신이 있었던 분이었기에 이 소식은 너무나 저에게 큰 충격이었어요. 마음적으로 엄청 많이 울었어요. 진단을 받은 후에 섬기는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설교가 전혀 들리지 않고 식은땀만 줄줄 흘러내렸다고 합니다. 그러고는 집에 돌아가 일주일 동안 전화도 받지 않고 사람도 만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여러 집사님들이 격려하며 힘을 북돋아 주어 집사님은요, 큰 위로를 받고 용기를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열심히 항암 치료를 받으며 암을 이겨내 보리라 다짐합니다. 이후로 집사님은 지금까지 총 서른네 차례 항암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집사님의 고백은 이러했어요. 목사님, 매일매일 감사뿐입니다.
퇴사를 해도 벌써 퇴사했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회사에서 일하게 하시는 것 정말 감사합니다. 회사에서 가서 자리에 앉아 컴퓨터를 켜는 순간 암이 치료되는 듯한 활력을 얻었습니다. 아마 암에 걸리지 않았다면 건강에 대한 소중함을 몰랐을 것입니다. 건강의 소중함을 알게 돼 정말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말기에 발견했음에도 지난 오 년 동안 잘 버틸 수 있도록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집사님의 이런 고백을 듣는데 어찌나 눈물이 나던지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집사님은 암 사기인데 정말 잘 견디고 견디며 암과 싸우고 계십니다. 그 비결은 바로 감사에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감사가 나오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지금 현재 집사님은 감사하며 살고 계십니다. 현재 지금 방송 통해서 영상이 나갈 텐데요. 제가 읽을 때 그 영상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현재 지구의 인구는 음성은 끄고요.
이렇게 작은 몸으로 어떻게 다섯 해를 버텼을까?
음성은 줄이고 음성은 줄이고 네, 음성은 줄이고 제가 읽겠습니다. 현재 지금의 인구는요, 팔십일억 명 정도가라고 합니다. 이 팔십일억 명을 백 명으로 환산해 보면 현재 이십 명은요, 영양실조에 걸려 있고 한 명은 아사 직전에 있습니다. 마흔세 명은요, 위생시설이 전혀 없는 열악한 환경에서 살고 있고요. 열여덟 명은요, 깨끗하고 안전한 물조차 마실 수 없는 상황에 있습니다. 열여덟 명은요, 천 원도 안 되는 돈으로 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이십 명은 날마다 전쟁과 납치와 강간의 두려움에 떨며 살아가고 있고, 또 오십세 명, 쉰세 명은요, 이천 원 이하의 돈으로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많은 자들이 풍성함이 아니라 쪼들림, 가난 가운데 물이 없어서, 먹을 양식이 없어서 영양실조에 걸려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가용을 소유한 자가요, 백 명 중에 일곱 명에 해당합니다. 한 명만이 컴퓨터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중등교육 이상을 받은 사람은요, 일곱 명에 불과하고 대학교육을 받은 사람은 한 명에 불과합니다. 열네 명은요, 문명인입니다. 집에 냉장고가 있고 냉장고 먹을 것, 냉장고 안에는 먹을 것이 있습니다. 옷장에 옷들이 걸려 있고요. 침대가 있고 눈이 올 때 그것을 막아줄 지붕이 있다면 여러분은 그렇지 못한 전 세계의 칠십오 퍼센트의 사람들과 달리 특별한 사람에 해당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나보다 잘 나고 잘 살고 형편이 좋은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면 불평이 늘고 부모가 원망스럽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나보다 건강이 더 안 좋고 경제적으로 더 어렵고 힘겹게 살아가는 자들이 내 주변에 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감사해야 할 이유를 충분히 발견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출애굽기 일 세대들이 모든 광야에서 죽은 이유는요, 끊임없이 불평과 원망 때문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았어요. 그들은요, 모세의 리더십에 불평했습니다. 모세의 결정에 대해서도 원망했습니다. 심지어 애굽 생활이 더 나았다고 불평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보게 되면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아멘. 광야 사십 년의 시간을 보낸 지금 여호수아와 갈렙, 모세를 제외한 모든 모두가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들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가 약 이백만 명입니다. 광야에서 이들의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실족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지금 가나안 땅에 목전에 두고 서 있는 상태인 것이죠. 이들은 지금 살아 있음에도 감사하고, 지금도 건강함에 감사하고, 지금 먹을 것이 있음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감사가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라는 사실이에요. 따라해 봅시다. 지금 현재 감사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아멘. 신명기 팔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릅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이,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지금 현재예요. 여러분 지금 이곳에서 옷 없어서 뭐 옷이 없어서 이곳에 올 수 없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장롱문을 한번 열어보십시오. 살이 쪄갖고 입지 못하는 옷들이 더 많지. 여러분들 문 열어보면서 아유, 이 옷, 입을 옷이 없어 없어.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다. 옷이 없어서 지금 어떤 행동에 제한을 받는 자들이 있습니까? 그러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먹을 것, 입을 것 현재까지 입혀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넉넉함과 풍성함으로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앞에 장롱문을 열 때마다 여러분 감사를 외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냉장고문을 열을 때마다 감사를 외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없는 것 가운데 얘기하지 마시고 있는 것 가운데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가 감사하고 있는 것, 여러분 감사의 소리를 내야 됨에도 불구하고 감사의 소리를 못 내고 있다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고별 설교를 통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일 세대들은 다 멸함받게 되고 이 세대들 보는 앞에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사십 년 동안 지켜주셨잖냐. 하나님께서는 너희들 의복까지도 책임져, 지금 현재 입고 있는 의복을 책임져 주신 분은 누구냐? 하나님. 그분께 우리는 찬양해야 되고 감사해야 된다고 오늘 모세는 지난날의 감사 또 현재의 감사를 외치고 있는 모세의 설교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 세월 가운데 지켜주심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봉사하고 섬길 수 있는 있어서 감사, 점심 먹을 수 있는 식당 주심에 감사. 여러분들 점심시간 우리 교회는 얼마나 감사하게 식당에서 가게 되면은요, 먹을 음식 어, 우리 또 이렇게 넉넉하게 또 풍성하게 있으니 감사, 그런 장소 있으니 감사. 우리가 지금 현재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삶의 자리 감사를 외쳐야 되는 것. 매일 다섯 가지의 감사의 제목을 떠올리며 노트에 우리는 기록해 봐야 됩니다. 아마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인생이 아니라 감사로 충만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부모의 모습은요, 모습을 자녀들이 본받게 될 것입니다. 감, 과거에 대한 감사와 더불어 현재 나에게 주어진 삶에 감사하는 우리 모든 우리 순복음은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 세 번째로 감사 챌린지 세 번째로 앞날에 대해 미리 감사하는 성도가 됩시다. 한번 선포합시다. 앞날에 대해 미리 감사하는 성도가 됩시다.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한 감사. 여러분, 이것이 조금 부족한 자들이 많아요. 과거의 감사, 현재의 감사, 미래에 대한 감사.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미래에 대한 감사를요, 잘 선포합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한 감사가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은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갑니다. 이건 미리 감사인 거예요. 미리 감사. 우리 자녀들이 잘 될 것 감사. 우리 자녀들이 결혼식 잘 뭐 이렇게 출발하는 것 감사. 또 잘 믿음의 배우자 만날 것 감사. 또 출산 우리 잘 또 출산할 것 감사. 미리 감사하는 것. 여러분들 이것은요, 미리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출애굽 이 세들이 들어가게 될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인지를 자세히 설명했어요. 어떤 땅인지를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우리 스크린을 통해서 신명기 팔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우리가 찬양하는 것 감사를 표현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먹을 것, 입을 것, 땅, 이 모든 것, 과일, 이 모든 것 부족함이 없도록 그 땅에서는 철이 동을 캘 것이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서 고별 설교를 통해서 모세는 이렇게 백성들 앞에다가 불러놓고 설교를 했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서 우리는 찬양하자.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과거에도 지켜주셨지 않냐? 너희 지금 의복 입고 있는 것 현재도 지켜주고 있지 않냐? 참고로 더 미래에 이 가나안 땅은 이런 곳이다. 이런 곳에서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기에 찬양하고 감사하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를 이제 마무리 짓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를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는 미리 감사합시다. 미리 자녀들의 앞날을 축복하시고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 기대와 소망을 품고 미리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 지켜주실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전 세계 전쟁의 기류가 흐르지만 이 땅, 이 나라 민족 더 잘되게 하여 주실 것을 감사합시다. 우리가 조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앞날에 더 건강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시다. 믿음의 복된 자녀들이 지금 자라고 있지만 더 커서 더 멋지게, 와, 우리 자녀들 참 피지컬 멋있네 하면서, 야, 최고의 우리 친구들 가운데 운동선수가 있는데 운동선수 보면서 야, 이 친구 진짜 세계적인 대표 선수가 되겠네 라고 축복을 빌어주고 감사를 선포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어떤 말을 하느냐가 중요해요. 보통 우리의 감사는 과거에 있었던 일이나 현재에 대한 감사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 여기 한 발 더 나아가 우리는 감사를 해야 됩니다. 바로 앞으로 실현될 일에, 일에 대한 감사인 거예요. 현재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에 대한 믿음으로 미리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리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는 앞날에 대한 걱정과 염려가 더 익숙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들 앞날에 걱정과 염려의 문제를 우리는 걷어치우고 감사를 미리, 미리 선포하게 되는 것이죠. 중요한 시험을 앞둔 자녀를 두고 잘 안 되면 어떡하지? 라며 미리 염려합니다. 걱정하고 한숨 짓고 불안한 마음을 가질 때가 참 많아요. 또 그것을 입으로 선포할 때가 많습니다. 이처럼 아직 일어나지도 않는 일을 두고는 쉽게 걱정하고 염려하면서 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이루실 것에 대해서는 미리 감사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미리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그러므로 내일 일을 염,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염려하지 말래요. 근데 우리 모세, 우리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침은요, 미리 이렇게 되어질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하라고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이란 현재 보이지 않지만 분명한 증거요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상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원망, 불평, 절망은요 굳이 훈련받지 않아도 저절로 됩니다. 그러나 감사는 저절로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도전하자는 거예요. 감사 챌린지를 벌이자는 거예요. 한 달 동안만이라도, 사 주 동안만이라도 <clears throat> 여러분 감사 챌린지를 벌이자고 우리가 책자를 나눠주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큐알코드를 통해서 계속해서 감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도 도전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렇게 한번 감사를 표현해 봐야 되겠다. 과거에 대한 감사, 현재에 대한 감사, 미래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야 되겠다. 여러분들, 말씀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감사할 일이 있었습니까? 혹시 삶에 지쳐 감사를 잃어버렸거나 감사의 고백이 멈춰 있지는 않습니까? 감사 챌린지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회복돼야 삶이 회복되어지게 됩니다. 감사가 회복돼야 내 영혼이 노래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내 영혼이 노래하게 되면 우울감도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염려, 걱정, 불안, 초조, 좌절, 낭망에 사로잡히게 되면 밤잠을 설치게 됩니다. 잠을 자도 푹 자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내일 일은 내일 주님께 맡겨야 되는 것이고 오늘 염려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럴 때 내일에 대한 여러분들 기도, 확신에 찬 기도, 미리 감사를 올리는 거예요. 만날 자를 만나게 하고 만난 애들에게 예수 향기, 예수 복음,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 섭리, 계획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감사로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됩니다. 올해 한 해 동안 가정을 지켜주심에 감사, 자녀들이 별탈 없이 건강함에 직장 다니며 일할 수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여기 살아서 숨을 쉬는 것으로 인해 감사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은 광야에 있지만 가나안 땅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미리 감사하는 우리 순복음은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